찬송가 425장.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시사 눈보다 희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병들어 몸이 피곤할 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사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아멘. 이영희 권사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죄인임을 고백하는 강변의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모여서 하나님 아버지 기도하고 찬송하고 주의 말씀을 듣게 하는 시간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한 해를 돌아볼 때에 어느 것 하나 하나님의 손길이 아닌 곳이 없었음을 고백합니다. 때를 따라 일용할 양식으로 주의 말씀으로 인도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셨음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은 무지하고 하나님 앞에 웅매하여 무엇이 진실이고 무엇이 거짓인지 깨닫기 힘든 세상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공의의 하나님이 여전히 다스리고 계시고 함께하여 주심을 믿고 하나님 아버지 용기 내어 살아갈 수 있도록 또한 믿음을 잃지 않도록 함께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강변 가족들이 한 해를 돌아보며 주님께 찬양으로 또 율동으로 준비한 하나님 아버지 시간을 함께 할 텐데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고 저희들은 기쁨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전하실 하나님 목사님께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민수기 14장 1절부터 3절까지 제가 읽어드립니다. 온 회중이 소리를 높여 부르짖으며 백성이 밤새도록 통곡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며 온 회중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죽었거나 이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어찌하여 여호와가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칼에 쓰러지게 하려 하는가. 우리 처자가 사로잡히리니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지 아니하랴. 아멘. 낮 시간 오전 설교 이어서 좀 반대되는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오전에 키워드가 감사였으면 이 시간에 또 반대로 한번 우리가 이 원망에서 어떻게 신앙인은 처신을 해야 되나. 이 원망은 사전을 이렇게 찾아보면 못마땅하게 여겨 탓하거나 분하게 여겨 미워한다. 마땅하지 못하니까 네 탓이다. 이렇게 이것이 원망이고, 너무 억울하고 분해서 막 이렇게 적극적으로 미워하는 걸 원망으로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그리고 우리가 아는 대로 이 원망하고 불평 또 불만, 이거는 한 세트예요. 원망하는 곳에 불평, 불만이 같이 나오니까 이건 따로 이렇게 떼어서 해석할 수 없는 것이고 한 덩어리로 그렇게 또 이제 성경이 가르치는 이 감사라는 거는 감사와 기쁨, 평안, 이것이 또 한 세트예요.
그래서 이제 이 원망 쪽에 서 있는 사람은 일상생활 자체에 또 다른 불평, 불만도 많이 있을 겁니다. 분명히. 그 다음에 또 감사편에 있는 사람들은 하루 살면서 늘 기분이 좋은 상태 또는 마음이 편안한 상태, 이런 생활을 유지하게 될 거예요. 그럼 우리는 이 원망 쪽이냐 감사 쪽이냐 이걸 놓고 나는 어느 쪽에 서 있을까 하는 걸 한번 이렇게 점검해 볼 수 있지 않겠어요? 우리는 주님이 원하는 거는 이 감사 쪽인데, 뭐 살다 보니까 이 참 감사보다는 이 범죄한 인간이기 때문에 이쪽이 훨씬 많아요. 원망하고 불평하고 불만하고 말이죠. 그런데 오늘 이 민수기 이 이야기는 우리가 잘 아는 이야기예요. 훗날에 사도 바울이 고린도서를 기록하면서 이야기를 하거든요. 원망한 사람들은 다 죽었다. 하나님이 다 죽여버렸다 했어요. 이 말은 다른 표현으로 하면 하나님은 원망하는 사람 편은 안 들어준다는 거죠. 그럼 여러분들, 우리가 이런 성경 이야기를 보고 듣고 배우면서 그래도 감사 쪽에 서지 않고 원망 쪽에 선다 그러면 그런 사람은 얼마나 하나님 앞에 배짱이 좋은 사람이겠어요? 얼마나 용감한 사람이겠어요? 원망하다가 다 죽었다. 하나님이 다 죽여버렸다. 그래서 실제로 오늘 여기에 나오는 이 사람들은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갔단 말이에요. 다 죽었어요. 1세대는 여기 온 회중이 그랬는데, 백성들이 했는데 이 사람들은 다 죽었어요. 자, 그럼 여러분들, 우리가 일상을 살면서 원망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있더라고요. 이 본문도 이야기하지만은 또 우리가 일상에서 사람들을 겪어보면 원망하는 사람은 이런 게 있구나 하는 것이 있어요. 첫 번째가 보면 이 원망하는 사람들은요, 자신이 피해자라고 생각해요. 이제 이 본문에도 죽게 됐다 이래 생각해요. 죽는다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실제로 여기까지 오게 된 것도 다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불러내서 여기까지 왔는데 하나님이 죽이려고 데리고 왔겠나. 이게 이제 하나님의 사람들이 조금만 생각해 보면 그 별 어려운 문제도 아닌데 이 사람들은 이제 죽었다. 이게 무슨 이야기냐 하면 12사람을 모세가 가나안 땅으로 보내잖아. 이제 조금만 가면 가나안 땅인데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라고 했는데 들어가기 전에 그 땅 생김새는 어떻고 거기에 사는 사람들은 어떻고 또 그 땅에는 뭐가 많이 나는지 한번 살펴보고 오너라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12사람을 보냈는데 이 갔다 온 사람들이 이제 이게 문제가 이제 일으킨 거예요. 하나님은 그냥 보고 오너라 했는데 이제 12명 중에 10명이 야, 우리가 봤는데 거기 가면 우리 다 죽는다. 결론을 도출해 버린 거예요. 하나님은 그거 가라고 하라고 보낸 거 아니거든요. 그냥 가서 살펴보고 오너라. 이것만, 그럼 저거는 본 것만 이야기하면 되는데 봤는데 우리는 다 죽겠다. 그거 가면 다 죽는다. 이래 자기들이 결론을 내려서 사람들 앞에 보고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이 앞뒤를 이렇게 생각해 보면 하나님이 그 오랜 시간 38년, 39년 세월을 광야로 데리고 오면서 이까지 데려와서 죽이려고 그 땅에 가라고 했겠나. 죽이려고 했으면 그 광야에서 얼마나 숱한 난관들이 많았어요. 그런데 뭐 때문에 여기서 죽게 생겼다고 생각했을까? 이게 이제 이 원망하고 불평하는 사람들이 이제 특징이에요. 아, 내가 피해를 입게 됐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 그런 이야기가 그냥 냅다 두지. 뭐 한 데까지 데리고 왔냐 말이지. 나 죽이려고 데리고 온겨? 이제 이러던 거예요. 그렇거니 이제 데리고 나온 모세와 아론 지도자들을 이제 원망을 하기 시작하는 거죠. 여러분들 예수 믿고 사는 사람들의 모든 삶의 결론은 우리 스스로가 단정하면 안 되는 거라는 거 우리가 알잖아요. 우리의 시작점도 과정도 종착점도 결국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인데 세상 사람들은 그걸 하나님이 하시는 모르니까 자기들이 하는 거예요. 처신은. 그러나 우리는 내가 뭐 어떤 일을 누구와 같이 시작을 했는데 뭐 하다 보니까 잘 안 되더라 하면 우리는 니 나 망하려고 이렇게 나하고 하자 했나, 네가 뭔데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상황을 원망하잖아요. 그래 이럴 때 조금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이 시선을 좀 고정시킬 필요성이 있지 않냐. 그 열 사람들의 말을 듣고 야, 거기 사는 사람들이 덩치도 크고 뭐 농작물도 보니까 우리가 생각했던 거하고 그 이상의 것이고, 야, 정말 우리 꼼짝 못하겠다. 전쟁 붙으면 꼼짝 못하겠다. 어떤 상상은 될 수 있겠죠. 그러나 지금까지 걸어온 삶의 과정이 하나님께로부터 왔고 하나님 때문에 왔으면 이까지 왔는데 설마 하나님이 이런 어떤 하나님의 믿음이 조금 있으면 원망이라는 이 표현은 안 하고 살 수 있지 않냐. 여러분들은 인생 살면서 여러분 신세가 이래 된 것에 대해서 누구를 원망해 본 적 있으세요? 보통 보면 이제 좀 열악한 환경에 큰 사람들은 부모 원망을 많이 하잖아요. 우리 부모만 말이지 뭐 좀 돈 좀 있고 뭐 했으면 내 이렇게 안 살 건데 뭐 이런 거 우리 좀 하잖아요. 아무 의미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 부모 때문이라고 하는 그 두 번째가 이제 보면 원망하는 사람의 특징이 남 탓하는 거예요. 너 때문이라고 하는 거예요. 아론과 모세 너희들 때문에 우리가 다 죽게 되었다. 여러분들이 때문이라는 것도 너만 없었더라면, 너만 아니었더라면, 너만 안 만났더라면 하는 이게 이제 우리 인생사 인간관계 속에서 어떤 힘든 상황이 오면 그런 원망을 많이 하잖아요. 그런데 곰곰이 한번 생각해 봐요. 모든 원인이 정말로 너 때문일까? 여러분, 우리 인생사는 100% 한쪽만 100% 가는 게 없어요. 다 상대성을 갖고 있단 말이에요. 저쪽이 혹 행여 네가 조금 문제가 있지만은 거기에 반응하는 나도 이래 때 이게 이제 그래야 하나님 앞에서 중심 잡고 기도를 해요. 그런데 이제 우리는 보면 뭐든 니 때문에, 뭐든 니 때문에, 니야 그래서 그렇고, 니야 그래서 그렇고, 그 결론에 가면 내 신세는 니가 다 망친 거다. 니 때문에 망친 거다. 그래 이제 요즘은 이제 뭐 그 황혼 이혼이라는 것을 많이 한다는데요. 이 황혼 이혼의 그 조건이 니 때문에 내 인생이 이렇게 됐기 때문에 더 이상은 이제 못 산다는 거죠. 이제 퇴직도 하고 이래 했으니까 이제 더 이상은 내가 너랑 못 산다. 이게 이제 일본 사회에서 우리 쪽으로 건너오기 시작했잖아요. 여러분들 가만히 생각해 보면 물론 평생을 같이 살아오면서 두 사람이 50, 50의 지분을 가지고 똑같이 맞춰 살아왔다면 그거는 두 말을 하기 뭐 좋지요. 그러나 사람 사는 게 그렇지가 않아요. 뭐 부부는 어차피 남남이 만났는데 부모 자식 간에도 여러분들 50, 50 됩니까? 안 되잖아요, 그게. 부모 내가 난 내 핏줄을 가지고 태어난 놈도 50, 50 지분을 나오는 놈이 그렇게 안 돼요. 그러니까 자식은 부모 탓하고 부모는 자식 탓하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남남이 만나서 55분, 50을 가지고 살아보겠다. 그건 꿈 깨는 깨야 되는 거죠. 당연히 어느 한쪽은 이래 될 때 서로가 이제 그걸 조율해서 살아가는 것이 가정이고 또 부부, 가족이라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제 원망하는 사람들은 지는 다 잘했어요. 지는 다 잘났어요. 지만큼 하는 사람 없어요.
그런데 문제는 너야. 이제 이래. 그래 되면 뭐 하루도 편한 날이 없잖아요. 뭘 끌고도 끌고 뭐로 타치해 계속 이제 그게 이제 불평, 원망, 이거밖에 못하나, 저것도 안 되고 이것도 안 되고 니를 왜 그러냐 이런 식으로 부모가 자식을 향해서 그런 거예요. 그리고 이런 것이 우리 신앙인에게 또 신앙인의 가정 속에 신앙인의 관계 속에 있다 그러면 여러분들 좀 솔직하게 말하면 하나님이 질식하지 않겠어요? 이런 신앙인들 속에 하나님이 우리 마음에 주님 계신다 했는데 우리 사이에 주님이 계신다고 우리가 고백하면서 사람 관계 맺는데 뭐 다 니때 교회는 목사 때문에 장로 때문에 누구 때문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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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그 하나님이 숨 막혀서 <laughs> 우리 안에 머물러 계시겠어요? 나가고 싶지, 떠나고 싶지. 그러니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하다가 다 죽어버리는, 죽임당하는 거예요. 원망이라는 그만큼 결과가 무서운 결과를 가져오는 거예요. 개인적으로도 무서운 인격이 말살되어 버리니까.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원망하는 사람들이 특징이 뚜렷하게 나타난 게 뭐냐, 옛날로 가자는 거예요. 옛날로. 아, 그때 그가 좋았는데, 그때 그가 좋았는데, 그 시절이 좋았는데, 뭐 왕년이 좋았는데, 왕년에 나도 뭐 이런 이야기를 계속 한다는 거예요. 거기에 매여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신앙인은 왕년을 이야기하는 <laughs> 사람이 아니에요. 왕년에는 우리 모두가 다 죽었던 자들이에요. <laughs> 뭐 왕년 이야기할 거 아무것도 없어요. 옛날에 우리 다 죽었던 썩어 냄새나던 존재들이요. 그런 것을 하나님께서 예수를 구원받아서 우리가 지금 있는데 자꾸 옛날에 뭐 어떡하죠 어떻고. 여러분들 옛날에 뭐 얼마나 잘 나가봤어요? <laughs> 얼마나 잘 나가봤어요? 뭐 조금만 힘들면 옛날에는 그랬는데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이라고 하는 소망의 땅을 주시면서 그쪽으로 인도해 가시는데 이 인간들은 계속 옛날에 지금 머물러 있는 거야. 애굽의 종살이가 좋았다. 애굽의 종살이 뭐가 좋았어요, 여러분들? 그때 힘들다고 신음소리 내고 찡찡거리고 하나님이 불쌍해서 끌고 데리고 나왔는데 또 광야에서 차라리 죽었으면 광야가 뭐가 좋았어요? 그리고 이런 사람들은 끊임없이 끊임없이 옛날 문제를 도출해내는 거예요.
이제 이 신앙생활 하는 사람들도 뭐 교회가 좀 힘들고 이런 상황이 오면 옛날 생각하게 되잖아요. 뭐 옛날 누구랑 있을 때는 교회가 참 조용했고, 뭐 어느 목사님하고 있을 때는 참 교회가 좋았는데, 뭐 이런 옛날에 이야기, 그 아무 의미 없어요. 항상 지금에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약속한 그 땅에 가도록 하느냐, 이거예요. 내일을 가야 돼요, 우리는. 그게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신앙인데, 그래서 절망을 하지 않는 이유가 뭐예요? 우리가 지금 다 이 사람들처럼 가나안 땅 목전에 우리가 다 머물러 있는 자들이라고요. 다 나름대로 인생의 문제 있잖아요. 가정의 문제 있고, 일상적인 문제도 다 안고 있잖아요. 그리고 그걸 안고 하나님께서 건너라고 하신 그 약속을 믿고 가야 되는데 자꾸 멈칫멈칫하면서 사람 탓하고 상황 탓하고 옛날 돌아오고, 그럼 여러분들 한순간에 모든 걸 다 잃어요. 이 사람들처럼. 딱 두 사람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아니다. 이 사람들 열 사람 하는 말 다 맞다. 그러나 그 땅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한 땅이잖아. 가면 돼. 이래 돼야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사람이 이제 그게 물리적인 현상이 앞에 보이면 그게 안 되잖아요. 위축당하고 겁나고 하잖아요. 그러나 그걸 이제 모세와 아론이 지도자가 되어서 부추겨서 데리고 가야 되는 거예요. 그럼 이 사람들은 모세와 아론이 지금까지 38년 이 정도 세월을 데리고 나왔으면 끝까지 믿고 당신을 믿고 가겠습니다 해야 되는데 죽여버리겠다는 거예요. 너것 때문에 우리가 망했다 이래 돼버려요. 여러분들 인생도 그러면 안 되고 신앙생활도 이렇게 살면 안 되는 거예요. 누구 때문에 내가 이래 됐다. 누구 때문에 아니고 하나님이 그러신 거예요. 만들어 놓으신 거죠. 그 상황까지 데리고 오신 거죠. 그걸 우리가 인정하는 거예요. 그거는 뭐 내가 하는 일이 좀 안 된다, 내 몸이 건강이 안 좋다, 내 아이들이 내 원대로 뭐가 잘 안 되고 자꾸 문제가 생긴다 이럴 때는 뭐 누구 때문에 뭐 때문에가 아니고 항상 내가 하나님 앞에서 여기서 어떤 선택을 하고 결단을 해야 되는가. 그게 신앙의 결단의 순간이에요. 그때 결단을 하나님 앞에서 건너가는 결단을 하면 하나님이 데리고 가시는데 이 본문의 이 인간들처럼 이렇게 돼버리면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원망 대신에 불평과 불만 대신에 이 세 가지를 바꾸어서 가장 인생에 중요한 것은 나는 늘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사는 사람이다. 피해자가 아니고 피해를 입고 사는 자가 아니라 은혜를 입고 사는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것을 감사해야 하고, 그 다음에 어떤 상황 속에서도 너 때문이 아니고 내가 하나님께서 저 사람을 통해서 삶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나를 만나게 했고 저 사람과 함께 일을 했고 이렇게 한 공동체 안에서 생활하고 있다. 너 때문이 아니고 하나님 내가 더 돌아보고 고칠 거 고치면서 가겠습니다. 이게 겸손한 사람이에요. 이런 삶이 아니면 이 공동체나 가정이든 복잡해져요. 티크탁티크탁 계속 계속 공이 서로 왔다 갔다 하면 어려워요. 그리고 이럴 때는 입 다물고 그냥 하나님 앞에서 뭘 하나님 뭘 배우라는 겁니까? 뭘 어떻게 대하라는 겁니까? 끊임없이 질문을 해. 그래 여러분 그때는 제일 좋은 게 너 때문이야 이런 말 하고 싶을 때는 그냥 입 다물어 버려요. 그냥 한번 넘어가. 교회 생활에도 마찬가지고 사태자로 뭐 싸우는 교회 가보면 막 그래요. 뭐. 그 다음에 지나간 시간이 아니고 지금 이 순간을 누리세요. 지난 날이 어떻고 잘 나갔니 못 나갔니 부질없는 생각하지 말고 뭐 우리가 흔히 세월이든 시간이든 한번 지나오면 돌이킬 수 없는 다 알면서도 그 무언가 거기 붙들고 있어요. 잘 나가던 시절 그 무슨 <laughs> 의미가 있어요. 지금 여기서 내가 하나님을 향해서 어떻게 한 걸음 더 옮겨갈 수 있나 그거 차라리 신경 쓰고 조금 더 멀리 볼 것 같으면 훗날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내가 하나님께 어떤 인정을 받을 수 있을까? 여기에 좀 초점을 맞추고 살면 오늘 이 현실이 훨씬 가벼워질 수 있어요. 그런데 이런 이 사람들처럼 들어보니까 우리 죽게 생겼다라고 그 밤새 통곡했다. 밤새 여러분 이 원망하는 사람들 신경 곤두서는 거 알잖아요. 막 하는 그 뭡니까? 광장으로 나가고 뭐 피켓 들고 가는 사람들 다 원망하러 나가는 거 아니에요. 원망하러. 이쪽은 저쪽, 저쪽은 이쪽. 원망하려고 나가서 뭉쳐서 원망하는 거예요. 뭉치면 원망의 소리 더 크고 더 무서워지니까. 여러분, 우리는 그런 짓 하면 안 되는 사람들이에요. 원망할 상황을 혹 만났을 때도 웬만하면 침묵 속에서 자꾸 내 스스로 달래야 돼요. 하나님 감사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감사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지금 내 속에 막 열불 납니다. 막 쏟아내지 말고 꼭 쏟아달라 그러면 하나님 앞에 쏟아. 사람에게 하면 여러분들 나중에 낯뜨거워서 못 보잖아요. 안 볼 사람도 아니고 한번 그래버리면.
그러지 말고 조금 방향을 바꿔서 그래, 참 상황은 어렵고 힘들겠다, 많이 아프겠구나, 그러나 그러나 하고 하나님 쪽으로 자꾸 붙으세요. 하나님 쪽으로. 그래 되면 여호수아 갈렙만이 살아서 가나안 땅으로 갑니다. 우리들에게도 하나님 그 길을 항상 열어놨어요. 그러니까 일상생활 하시면서 막 이렇게 원망하고 막 불평불만 따지고 막 지적질하고 열받아가 막 이런가. 그 어떤 사람이 말했대, 네 잘해라, 네 때문이다 할 때는 내 손가락은 나를 가르친다고. 한 가지 잘못을 가지고 이렇게 하면 나는 네 가지 잘못을 하고 있다. 여러분들, 세상 사람들도 이런 식으로 해서 남 탓하지 말라고 가르치는데, 하물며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돼가지고 인생사 살면서 뭐 잘한 거는 지공이고 못한 거는 다 뭐 옆에 사람 탓 이러면 안 되고, 교회 생활도 마찬가지예요. 항상 서로 겸손하게 서로 남을 나보다 낫게 여기면서 원망하고 불평하는 그 순간에, 그 시간에 서로 격려하고 위로하고 배려하는 그런 삶을 살면 나도 살고 다 같이 살게 되는 길이 있더라. 그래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이제 가도 된다 해서 결국 하나님이 그 두 사람을 데리고 이제 들어가요. 우리에게도 조금 있으면 잠시 잠깐 후면 오실 리가 오실 것인데, 그때 우리는 어디로 들어갈 건가? 여러분 일상생활 속에서 원망편이냐 감사편이냐 그 기로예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